자, 안녕하세요. 존세입니다. 그 양자 이천이십오 년이 벌써 첫 주가 지나가고 있죠. 가장 핫한 분야 어디다라고 한다면 역시 양자겠죠. 그리고 특히나 리제티 컴퓨팅과 아이온큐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이제 많았죠. 그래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 지난 영상 제가 다뤘었고, 오늘은 이 리제티 컴퓨팅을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는지 제목에도 달아놨지만 리제티 또한 무섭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이온큐와는 정다른 걸을 걷고 있는데요. 양자 컴퓨팅 이 분야는 같지만 그 안에서는 추구하고자 하는 그 분야가 좀 다르기 때문에 리제티와 아이온큐는 사실 좀 다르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제티, 제가 양자 감히 이천이십사 년 엔비디아의 상승폭보다 이 양자의 상승폭이 훨씬 더 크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리제티 무섭게 오를 거고 왜 그리고 어떻게 그 상승을 만들어 줄 건지에 대해서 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준비한 선물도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시장 상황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시장이 조금은 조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 라인을 기점으로 트럼프 취임 이후의 방향성을 정해줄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일단 하락을 유발하는 요소들은 꽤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은데요. 달러 관련해서도 지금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할 것이다. 어쨌든 금리 인하 시대로 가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일시적인 조정이 나올 것이다라에 대한 이제 목소리가 있고요. 그 외적으로도 상승 이후에 조정 구간에서 이미 이 슈퍼 리치들, 슈퍼 개미들이 물량을 많이 잡아놨기 때문에 이 트럼프 취임 이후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다시 한 번 더 상승 출발을 할 것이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말 그대로 조정이지 않습니까? 조정이다라는 것은 주도주가 바뀔 수도 있다라는 얘기고 저점 매수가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고 말 그대로 조정입니다. 조정은 상승 이후에 하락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조정이다라는 얘기는 주식시장은 언제나 우상할 것이다라는 이 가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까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상승 이후에 주도 섹터의 조정을 받고 다음 주도 섹터는 누구일 것인가에 대한 조정, 이것이 바로 조정이다라는 뜻인데, 이천이십오 년 양자 기술의 해인 만큼 양자가 조정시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삼십일 퍼센트가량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양자의 새로운 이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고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많이 눌렸었던 에이아이가 상대적으로 소외됐었기 때문에 내년에도 에이아이일 것이다. 왜? 양자 관련된 기술도 엔비디아가 관심이 있고 브로드컴으로 뺏겼었던 어, 새로운 에이아이, 음, 에이에스아이씨 중형 반도체를 엔비디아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하락세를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런 부분들 과대 낙폭을 제외한다면 양자가 단연코 지금 나스닥 시장에서 대장이고요. 양자가 내년에도 상승폭을 크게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의 지배적이었죠. 자, 이 상황 속에서 아이온큐 관련해서도 그 양자 암호 관련해서도 왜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차후의 미래기술 먹거리로서 핵심 키워드고 핵심 블루칩, 블루오션이 될 산업인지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고요. 이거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온큐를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리게티 컴퓨팅, 과연 어떤 기업이고 리게티 컴퓨팅이 어떠한 비즈니스 모델로서 상승세를 보일 수 있는지 조금은 더 자세하게 딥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리게티 컴퓨팅이 어떤 회사인지 먼저 체크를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게티 컴퓨팅은요, 이 씨이오로 이 채드 리게티 씨가 있었기 때문에 리게티 컴퓨팅이 사명이 됐고요. 아이비엠에서 근무를 하셨던 이력이 있습니다. 조금 더 특이한 부분을 말씀드려보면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양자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 있는 풀 스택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단순하게 양자 관련 기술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름에 컴퓨팅이 붙어있죠. 양자를 통해서 컴퓨터를 가동할 수 있게 하는 알고리즘 서비스까지 한 번에 제공해주는 리게티를 통해서 양자 시스템, 양자 컴퓨터 가동, 그리고 활용까지 하게 해주는 풀 서비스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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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분야가 있는 게 아니라 리게티 컴퓨팅은 종합 서비스를 해주는 회사다라고 좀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서는 구글, 아이비엠, 알리바바 이렇게 세 기업이 경쟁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와는 조금 다른데요. 뒤에서 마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개발했었던 윌로우 칩에 바로 이 분야에 해당이 되고요. 아이비엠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채드 리게티 씨가 아이비엠에 근무를 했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어, 아이비엠과 유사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에서 투자하고 있는 워낙 유명한 양자 컴퓨팅 그 사업 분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독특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양자 컴퓨터라는 그 기업들은 어쨌든 누군가의 투자를 통해서 뭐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뭐 이런 은행이라든지 정말 투자회사, 이 투자를 통해서 상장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리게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마위를 가는 기업이죠. 스팩 많이 들어보셨죠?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이 스팩이라는 회사를 사고 나서 인수를 하고 나서 이 사명 변경을 스팩을 리게티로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인수합병을 한 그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를 따질 수는 없겠지만 리게티가 결국은 high risk high return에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망하면 리게티 씨가 망하는 거고요. 어쨌든 투자금 없이 본인의 돈 백 퍼센트로 상장을 한 거기 때문에 본인 기술력이 굉장히 자부심 있는 회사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아이온큐와 리게티 뭐가 다른 건데요? 이거 먼저 좀 체크를 해야 어, 마저 이 리게티 관련된 설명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시간에 다뤘었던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 방식이고요. 리게티 같은 경우에는 초전도 방식으로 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온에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미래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어쨌든 성능은 지금 당장은 초전도 방식이 월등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상온에서 작용을 해야만 적용이 가능한 분야들이 있거든요. 저온을 유지시킨다는 건 시설이 필요하고, 시설이 필요하다는 건 결국 동적이지 못하다. 거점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컴퓨터를 통해서 어떤 연구소라든지 이런 분야에 밖에 활용될 수밖에 없는데, 이 상온에서 작용을 하게 되면 인공지능이라든지 활동 반경이 더 범위가 넓어지게 되죠. 이 아이온큐와 리게티, 그리고 리게티는 그 기존에 있는 분야를 발전시켜 나간 회사고요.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롭게 길을 개척하는 개척 회사고요. 리게티는 이제 무섭게 떠오르는 다크호스의 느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온큐 관련 내용은 조금만 더 보완 설명을 드릴 예정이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리게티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우리가 리게티를 좀 더 뜯어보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 리게티의 기술력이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최근에 말씀드렸었던 경쟁사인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양자 컴퓨터의 이 단위인, 속도의 단위인 백오 큐비트를 가지고 있는 윌로우 칩을 출시를 했습니다. 반면에 리게티 같은 경우는 몇 큐비트냐? 팔십사 큐비트입니다. 어 뭐야? 아직 성능이 많이 부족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뒤에서도 말씀드리고 보여드릴 리게티의 로드맵 안에서는 구글을 추월할 예정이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가총액 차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다는 건 저가 제품으로서 경쟁력도 충분할 것이고, 시가총액 차이 감안한다고 하면 사실 백오와 팔십사 큐비트, 결국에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다만 어느 이제 그 기술주나 마찬가지겠지만 계획이 됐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계획대로 리게티가 성장하지 못한다면 거품 소리 듣는 거고요. 예상보다 더 아니면 예상만큼만 가준다라고 한다면 리게티는 현재 그 저가 매수다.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리게티 현재 그 어쨌든 등락폭이 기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간다라고 하지만 이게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들어와봐야 몇억 들어오고 몇억 나가고 몇십억 들어오고 몇십억 나가는 거거든요. 그만큼 저렴하기 때문에 유동폭이 관심 있는 사람은 많은데 똑같이 백억을 넣어도 구글은 일 퍼센트 오를까 말까 했을 때 리게티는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르잖아요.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명확해졌죠. 리게티컴퓨팅 이 종목으로 우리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보기 위해서 뭐가 중요할까요? 바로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하겠죠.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타점만 눌림목에서 우리가 잘 잡는다면, 저점에서 이런 조정 구간에서 잘 잡는다면 이러한 상승들 충분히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만 봐도 우리가 네 번의 기회가 있었죠. 여기 매수, 여기 매도, 조정과 매수, 아 매도, 그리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네 번 정도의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리게티컴퓨팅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 매수의 기회가 올 겁니다. 매수 매도에. 우리가 이거 장기적으로 볼 필요가 없고요. 어, 단타나 스윙 정도로 봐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챙겨가는 게 지금 정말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상단에 있는 공일공 칠육칠육 사이이 삼 번으로 리라고 딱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 리게티 컴퓨팅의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잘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가셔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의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면서요. 계속해서 좀 내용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뭐 리제티는 아이비엠과 구글과 같은 시스템을 표방하고 모방해서 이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다. 다만 리제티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무기를 조금 더 발전을 하거나 이 저가형으로 가든지 아니면 기술력을 따라가 보려고 하겠죠. 근데 그게 안 되겠죠. 쉽지 않겠죠. 어쨌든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로서 아이비엠과 알파벳을 본다면, 구글을 본다면 우리는 리제티의 성장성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겠다. 어, 예상할 수 있겠다. 다만 알파벳, 구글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광고업도 하는 회사고 이것저것 많이 하는 회사다 보니까 우리가 보다 명확하게 좀 비교를 하려면 아이비엠 쪽을 봐야 될 것이고, 어, 그 채드 리게티 씨가 결국은 아이비엠 출신이기 때문에 이 아이비엠처럼 이렇게 극저온 초전도를 활용한 슈퍼컴퓨터를 팔겠구나. 어, 우리가 여기에 대한 유지 보수 비용까지도 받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됐을 때는 아이비엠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이비엠 시가총액 비교를 좀 해볼 텐데요. 아이비엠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삼백조가 넘어갑니다. 꽤 크죠? 어, 반면에 리제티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칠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칠조도 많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결국엔 리제티가 아무런 기술이 없다면 지금 그 팔십 비트 때, 어, 이 제품이 없었다면 이건 정말 거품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리제티 컴퓨팅의 이 제품이 있는 상황이고, 그 아이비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우리나라 연세대학교도 있거든요. 전 세계 슈퍼컴퓨터가 많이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판매는 사실 저조한 편이고, 다만 여기에 대한 유지보수라든지 서비스 제공 이런 것들만 했더라도 삼백이조 원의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장 캐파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가지고 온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되죠? 삼십조 어떻게 됩니까? 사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고요. 사십조 뺏어온다. 그럼 오백 퍼센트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리제티 컴퓨팅의 그 저점이 더 깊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고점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홈페이지를 보게 되면 리제티가 우리가 어느 산업군에 납품을 할 건지 industry use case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지금 전부 다 연구소에서 진행을 하는 것들이에요. 어, 신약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그 도로 설계를 할 때 이 설계 관련된 분야도 나왔고 에이아이 관련된 분야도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사실 정말 아이비엠과 거의 동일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아이비엠이 하는 걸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지금 리제티가 가는 길은 아이비엠의 뒷공문을 쫓아다니는 회사다. 어, 비관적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좋게 얘기를 한다면 낡은 기업인 아이비엠을 치러간 다크호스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부터 양자 기술에 해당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정부에서, 트럼프 정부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좀 예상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업 기술을 좀 만든 회사, 스타트업 회사 같은 쪽에 관세라든지 절세, 어, 이런 관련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한다라고 했는데, 특히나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더 그 분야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쪽에서 지금 양자 투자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겠다라고 이제 바-, 입장을 밝혔는데, 사실 이미 중국도 투자 금액 어마무시해요. 미국의 다섯 배나 되거든요. 이 분야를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뭐죠? 우주항공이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원하는 게 에이아이 시대에 절대 뺏기지 않겠다가 있거든요. 여기 두 가지 들어가는 게 양자입니다. 이 양자 관련된 투자는 중국 견제용이기 때문이라도 진행할 수밖에 없고요. 최근에 아이온큐가 가장 떠올랐던 이유가 바로 이거죠. 이런 분야, 미래로 가는 데 있어서는 결국 제약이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자, 그렇지만 아이온큐가 가장 먼저 대장주로 치고 나갔다고 하더라도 후속주로서 아이온큐와 같은 새로운 뉴페이스가 등장했을 때, 자, 리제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아이비엠을 표방하되 새로운 에너지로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 실제 다시 한번 상승 보여주기도 했고요. 지금 대표적으로 리게티, 디엠퀀텀, 아이온큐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긴 하지만 그 외에도 실크스, 인트루전 이런 기업들도 떠오르고 있는, 어, 양자 컴퓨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정말 나중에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을 찍어내고 개발이 완료가 되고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게 됐을 때, 어, 피이알만 보더라도 기본 오십 배가 넘어갑니다. multiple을 오십 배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주당 벌어들이는 돈 양도 기본 오 달러 이상이고요. 피비알도 마찬가지고 한 주당 가지게 된 자산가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포함하게 됐을 때 EBITDA, 이에비타, 뭐 감가, 상가, 비까지 다 계산을 하게 됐을 때 이게 무슨 뜻이냐? 양자 컴퓨터 뭐 제품을 만들어서 생산을 하는데 들어가는 그 인건비라든지 뭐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했을 때 결국은 이천이십육 년에 최종 목표가는 얼마로 산정이 되냐면 M이에요, M. 이걸 전부 다 봤을 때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한 주에 사천 달러 간다. 지금 사 달러인데 천 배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리제티 같은 경우에도 삼천 달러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온큐 그 사천 달러 간다라고 하면 천 배 간다는 얘기고요. 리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삼십 달러 부근인데 삼천 달러면 얘와 마찬가지로 백 배 정도 간다는 얘기거든요. 아이온큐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부 다 계획한 대로 진행이 됐을 때 얘기고요. 이차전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천십구 년쯤에, 이천이십 년쯤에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예상 매출 이렇게 되고 몇 배 성장하고 의미가 있었나요? 없었죠. 근데 결국 그대로 가느냐. 그리고 어떤 기업이 살아남은 기업이 미국에 누구만 있습니까? 테슬라만 있죠. 결국에 상용화에 제일 가까운 기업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런 분야에서 리제티가 그래도 아이온큐보다 훨씬 더 좋은 부분은 뭐냐? 고점은 아이온큐보다 나을 수 있어요. 근데 상용화 가능성은 보다 훨씬 높다라는 거죠. 왜? 아이비엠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이 있고 리제티 컴퓨팅이 뚫어야 되는 부분은 거래처만 뚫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버틸 수 있냐가 사실 이 스타트업의 가장 기조인데, 그 다른 양자 컴퓨터 회사들은 비실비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리게티가 다시 한번 상승 보여준 이유 중 하나, 사실 가장 이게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채를 갚았어요. 리제티가 이제 마이너스 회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기업들은 투자받아 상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투자금 회수를 해버리면 그 회사 뚝딱 망해버리거든요. 근데 투자금 회수 당할 이유도 없죠. 스팩 합병 상장이니까.
그 과정에서 대출 어느 정도 했겠죠. 근데 그 대출을 의무를 이행했대잖아요. 자, 그럼 리게티라는 회사가 적어도 망할 일은 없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국내장은 지금 사실 좀 힘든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뭐 어, 단타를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장중 단타다 이런 건 정말 힘든 상황이고, 저 같은 경우도 시초가 단타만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물론 그 시초가 단타도 진행해드리긴 하지만 리게티 컴퓨팅이 지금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이십칠 년도까지 계획된 것들 모두 다 된다라고 하면은 목표가가 지금 삼천 달러에 모든 걸 다 감안했을 때 지금 주가가 삼십 달러 부근이니까 백 배는 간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삼십 달러에 사서 삼천 달러까지 쭉 가면 백 배지만 우리가 이런 눌림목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이런 눌림목을 발생할 때 이런 눌림목 잡아서 팔고 사고 팔고를 반복한다면 이 백 배보다 더 높은 오백 배, 천 배에 대한 우리가 아이온큐가 지금 천 배를 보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가치의 상승성이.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이비엠 같은 경우는 새로운 개척을 하는 것이고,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뭐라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걸 극대화시키고 거기서 다크호스가 돼서 일 위 기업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요. 앞으로 이 백 배 오르는 이 구간에서 같이 매수 매도 타점을 극대화하면서 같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는 공일공 칠육칠육 사이이이 삼 번으로 리라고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소통방 링크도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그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리라고 꼭 문자를 보내시고 소통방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영상 너무 길었었는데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